나윤아. 우와!
우와!
캐리어 왔다.
아빠, 난 이거 좋아해.
난 이거 좋아해? 우와, 뭐지? 나윤아, 우리 여행 갈 때 캐리어 타고 갈까? 응?
아니, 이거.
응. 아, 그거 타고 갈 거야? 그래?
이거 타고 안 돼.
음.
우와. 우와. 우와.
짠!
우와.
우와, 이쁘다.
우와.
나윤이 거야? 나윤아, 뿌이 해줘.
우이.
여기 보 찡긋. 볼 거야? 여기 타볼 거야? 타봐 한번.
아니.
응. 우와, 여기 손잡이 여기 있어.
우와.
우와. 잘 굴러가지, 나윤아. 나윤아, 이거 부엉이 한번 붙여볼 거야?
응.
응, 한번 붙여봐, 나윤이가.
응.
부엉이 한번 캐리어에 붙여봐, 나윤이가. 응. 눈을 더 위에다 붙여봐. 옳지. 됐다. 부엉이 됐지, 이제? 뽀뽀.
여행 갈래, 여행.
여행? 여행 어디로 가고 싶어?
거기요.
거기로.